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 살리시는 그 기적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열한 번째의 기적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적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잠깐 점검해 볼 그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공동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에 예수께서 할 수만 있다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안 되는 일이 없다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가 진정으로 소리 높여 아멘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정말로 우리가 목소리 높여 우리 영 가운데 아멘 하고 믿습니다라고 할 수가 있느냐라고 질문하게 되면 여러분 뭐라고 혹시 대답하시겠습니까? 정말 할 수 있는 일 무슨 말이냐? 모든 건 하나님이 다 할 수 있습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지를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발 더 나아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기도를 하든지 받은 줄로 믿고 아멘하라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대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 고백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적용이 되는가라고 질문하게 되면 모두가 정말 네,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셨습니다라고 우리가 정말 확신을 가지고 기쁨으로 아멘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응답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오히려 더 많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을 하게 됩니다. 물론 뒤돌아봤을 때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뤄주셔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셨지만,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가 다 그대로 백 퍼센트 아멘하고 믿음으로 믿습니다 했지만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의 말씀처럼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라는 것처럼 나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했던 이유가 정욕으로 구했기 때문에, 욕심으로 구했기 때문에 응답받지 못한 것인가라고 우리가 질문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역시 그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대부분 우리가 하는 기도는 꼭 필요한 것들에 대한 기도가 솔직히 대부분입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죠. 건강이 안 좋으니까 치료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죠. 물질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 기도를 보면 정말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저 땅이 필요합니다. 내가 투기를 해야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땅을 구하고 장막을 구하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꼭 필요한 거, 실질적으로 내 자녀들에게 꼭 필요한 거, 그리고 환경적으로 필요한 거, 그걸 놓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 간구하죠. 그리고 그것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금식하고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되고 작정하고 기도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성도가 된 후에도 간혹 그럴 수 있긴 하겠지만 기도할 때마다 내 욕심을 앞세워서 기도하신 분들은 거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기적도 욕심으로 구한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왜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지 못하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한번 다시 살펴봐야 돼, 살펴봤을 때 우리가 이해하기가 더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이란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전지전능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계시는데 그 계시는 하나님은 힘이 없는 하나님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정말 모든 것을 가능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것을 믿는 것이 첫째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믿음이라는 것은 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는 믿음과 정반대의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전지전능하시니까 결국 나는 완전히 무능하다는 것을, 무능무지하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할 수가 없고 나는 무능하고 나는 무지합니다라는 것을 믿, 믿고 그리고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것을 믿어야 온전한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 될 수가 있고 그 믿음이 됐을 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며 그 믿음이 됐을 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결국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바꿔 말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인정의 고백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능하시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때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나는 할 수 없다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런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백했을 때 비로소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주님의 은혜가 보이고 하나님의 섭리가 깨닫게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기뻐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바탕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십 번의 기적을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한 관원의 딸을 살리시는 기적입니다. 본문이 마태복음에서는 한 관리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그 관리가 바로 회당장 야이로다라고 정확하게 그가 누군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한 관원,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본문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의 이 고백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어떤 고백이 놀라운지를 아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의 기적을 일으켰던, 예수님께 나와서 구하고 간구했던 사람들과 이 회당장 야이로의 모습은 전혀 다르다는 것, 전혀 다른 차원의 지금 하나님께 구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 나와 응답받고 예수님께 나와 기적을 경험하고 예수님께 나와 치료를 받으며 예수님께 나와 귀신의 쫓김을 또한 받고 은혜를 충만하게 체험한 사람들은 모두가 살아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 것이 아니라 이미 죽었나이다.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이미 죽은 자에 대한 하나님께 예수께 나와 치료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이미 죽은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부활시킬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 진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로 이 회당장 야이로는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이 본문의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마가복음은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라고 표현하고 있고, 누가복음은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서 죽어감이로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아직 딸이 죽지 않았습니다. 죽어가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태복음에서는 이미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마태와 마가와 누가복음의 내용이 다르니까 이 기록은 문제가 있는 것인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관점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따 나오겠지만 이 마태복음을 살펴보고 마가복음도 그렇고 누가복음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에 가시는 도중에 딸이 죽었음을 듣게 됩니다. 즉 마태복음의 입장에서는 이 회당장 야이로의 이 기사를 굉장히 함축해서 이 기사를 썼기 때문에 이미 딸이 죽은 걸로 묘사하고 이것을 기사를 쓴 것이지, 쓴 것이, 쓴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즉 이 내용을 살펴봤을 때 전혀 관점과 서술의 방식의 차이가 있는 것이지 다른 내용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럼 이렇게 한번 살펴봤더니 여기 안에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 관리는 회당장 야이로였고 딸은 열두 살 된 소녀였고, 그리고 그 딸은 이 회당장 야이로에게 바로 외동딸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귀여우며 얼마나 아끼는 자녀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에게 와서 말합니다. 이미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다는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마리아의 언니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을 통하여 바로 이 마르다의 믿음과 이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을 우리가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사로가 죽었음을 알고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마르다에게 물어보십니다. 근데 마르다가 뭐라, 뭐라고 말합니까? 네, 믿습니다. 장차 다시 살아나서 만날 줄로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지금 현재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서 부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역사하신 하나님, 지금 이 순간 치료하신 하나님, 지금 이 순간 부활시키는 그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고 있는데, 이 마르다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의 죽은 후의, 후의 부활을 대해서 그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 나오면 나중에 은혜를 받고, 예수께 나오면 나중에 응답을 받고, 예수께 나오면 나중에 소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 나오면 그 나오는 순간 이미 우리는 은혜를 받았고, 이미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고, 이미 하나님의 치료를 받았고, 이미 하나님의 소망 안에 있으며 이미 하나님의 기쁨 안에 있음을 깨닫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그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내가 지금 예배하고 있는 이 순간, 이 새벽 이 순간, 바로 새벽 다섯 시 이십 분 바로 이 순간, 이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때고, 이 순간이 나에게 응답의 때고, 이 순간이 내가 하나님의 소망의 때라는 것을 아멘 했을 때 그 사람에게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이 즉흥적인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사랑하는 외동딸이 죽었기 때문에 그 죽음을 인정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예수께 나아가 살려달라고 하는 그런 즉흥적인 믿음, 감정적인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일까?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이 바로 그 증거인데, 우리 다 같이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자 시작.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가시겠다고 같이 가시는 그 도중에 갑자기 한 여자가, 내일 말씀을 나눈 이 한 여자가 바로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되는 것이죠. 본문에는 짧게 함축하여 기록하고 있으나 바로 이 여인에 대한 붙잡힘이 마가복음에서는 이 장면이 이십오 절에 삼십사 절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은 지문을 할애하여 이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에 이르기까지 이 여인에 대한 기사가 중간에 삽입되면서 그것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한마디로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상태는 어떨까요? 굉장히 급한 상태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 상태는 굉장히 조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빨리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야 될 상태입니다. 빨리 예수님을 집에 모셔서 딸에게 보여줘야 될 상태입니다. 지금 회당장 야이로에게 있어서 딸이 마가와 누가복음에 의하면, 즉 마가와 누가복음에 의하면 이미 죽어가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죽어가고 있는 상태에 누군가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다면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고위 관리도 아니고 그 이스라엘의 민족에 있어서 여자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숫자도 세지 아니하고 사람 취급도 제대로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더군다나 혈우병에 걸린 여자가, 부정적인 여자가 예수님의 길을 막고 있고 자기가 하는 길을 막고 있으니 당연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급할 때는 평상시 신호등의 대기 시간이 더 길게 느껴지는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급할 때는 지하철의 속도도 왜 이렇게 늦게 가는지 답답하게 되는 것이죠. 급할 때는 비행기마저도 너무 느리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 인간의 마음입니다. 급한데 그 급한 길에 그 길을 막았으니 당연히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답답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마태, 마가, 누가복음 어디를 찾아봐도 회당장이 야이로가 어떠한 반응을 보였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화를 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이 딸, 이 여인에 대해서 물리쳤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재촉하는 기록도 없습니다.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왜? 아이가 죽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직책이 무엇인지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직책이 회당장입니다. 회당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시나고게인데 기도와 집회를 하는 오늘날의 이러한 예배당 성전을 의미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보통 회당이라고 하면 유대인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곳입니다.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기가 너무 머니까 곳곳마다 회당을 지어놓고 그 마을마다 그 회당에서 기도하고 또한 말씀 보고 율법을 나누는 공간이 바로 회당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예루살렘의 이 회당만 약 근처에 사백팔십여 개가 있다고 하니까 이 회당이 얼마나 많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활성화되어 있고 소중한 곳인지를 알게 됩니다. 회당을 건설할 때도 늘 예루살렘 성전 쪽을 문 쪽으로 향하여 회당을 건설하게 되고, 그리고 그 회당 안에는 모세 율법을 갖다 놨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회당은 이스라엘 사람들에 있어서 성전을 대신하는 그런 아주 거룩한 장소가 이 회당입니다. 그런데 그 회당이 그렇게 많은 사백팔십여 개의 회당이 있는데 그 회당에서의 장입니다. 그 모든 회당을 이끄는 장이라는 것이죠. 수장입니다. 지도자입니다. 회당장은 유대 장로의 원로들 가운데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들을 뽑게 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책임자로 뽑게 되어 있습니다. 즉 유대인 사회에서도 가장 존경받고 가장 인정받으며 가장 모범이 되는 사람을 뽑게 되는 것이 이 회당장인 것이죠. 그만큼 권력과 힘이 있는 사람이 바로 이 회당장입니다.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는 자기가 급하다고, 자기 딸이 이미 죽게 되었다고, 그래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힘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저 같았으면 자기 어느 정도의 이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위치도 있고 힘도 있고 권력도 있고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시는 데 있어서는 충분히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도 다 내치고 바로 예수님을 즉각적으로 모시고 가서 빨리 내 딸을 구하기 위하여 최, 최고의 조치를 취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회당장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여자 뭐야, 빨리 끌어내버리라고 밑에 하속들을 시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여자에 대해서 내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긴급한 순간에, 가장 급한 순간에 그가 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것을 믿는 믿음이라면, 두 번째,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말하는 무지 무능의 믿음을 그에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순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주께 내어 맡깁니다. 하나님의 결정에 맡기는 것이죠. 예수님의 결정에 맡기는 것입니다. 긴급한 순간에 자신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대로, 예수님이 가다가 멈추면 나도 멈추고, 예수님이 가다가 딴 길로 가면 나도 딴 길로 가고, 이미 예수님께서 내가 가겠다, 내가 네 집에 가겠다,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내가 너를 치료해 주겠다, 내가 일으켜 세워주겠다 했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으면 아멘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 스스로가 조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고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기적의 시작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금만 능력이 있고 조금만 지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는 잘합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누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아직 이 혈루병 여인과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이 회당장의 열두 살 먹은 외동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그 자리에서 듣게 됩니다. 여러분, 자녀를 잃었다는, 자녀가 죽었다는 그러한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의 마음과 심정을 여러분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먼저 사랑하는 자녀를 먼저 천국 보낸 분도 계시겠지만 그 마음은, 그것은 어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도 성현이가 첫째 아들이 사십 일이 됐을 때 병원에 입원해서 긴급 수술하게 됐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아내가 전화가 왔어요. 울면서 어? 수술을 하게 됐는데 선, 의사 선생님이 힘들다고 얘기한다. 죽고 한마디로 죽는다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조금만 더 일찍 갔더라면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이 회당장 야이로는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여자 때문에 내가 이 딸이, 내 딸이 죽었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 몇 분의 차이로 사망하게 된다고 생각하게 되면 그로 말미암아 오늘날에도 의료 분쟁 사고와 소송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단 몇 분 차이로 내 아들이 죽었다, 내 가족이 죽었다라고 소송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는 속은 어떠해도, 속은 뒤집어지고 속은 무너질지라도 겉으로는 전혀 그런 모습을 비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다. 이 회당장 야이로는요, 사람들의 소리에 듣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딸은 이미 죽었으니 예수님을 부르지 마십시오. 왜 예수를 귀찮게 합니까? 근데 예수님의 음성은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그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고백입니다. 내 딸이 이미 죽었으나 살아나겠나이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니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내 삶 가운데 인도하시면 나는 승리할 것이다. 아무리 내가 삶 가운데 무너지고 힘들고 좌절하고 쓰러질지라도 주님이 계시다면 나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주님이 계시기에 나는 일어나게 될 것이다. 주님이 계시기에 나는 소망 안에 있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죠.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아브라함이 동으로 가든 서로 가든 남으로 가든 북으로 가든 어딜 가든 상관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나는 상관없다. 왜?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그곳이 바로 나에게 있어서는 응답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어딜 가는지 간에 주님이 계시면 된다는 것이죠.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소돔과 고모라 땅이 기름지고 좋은 땅이라서 너는 선택할지 모르지만 나의 선택은 사람이 보기에 좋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땅, 하나님이 계획하신 땅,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는 그대로 나는 가리라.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바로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갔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다 아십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표정을 나타나지 않고 겉으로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아도 그 속마음이 어떠한지는 다 예수님은 알고 계시죠. 자식이 죽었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때는 두려움밖에 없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였고 두려움밖에 없습니다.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 두려움밖에 없죠. 내 자식이 정말 죽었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서는 내 딸이 죽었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식이 죽었다는 사실을 그것을 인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때 회당장 야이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그 사람의 말을 들으시고 그 부정의 말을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믿으라라고 다시 한번 권면하고 위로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 위로와 함께 회당장 야이로 집으로 가십니다. 우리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난한 가정도, 아무리 가난한 가정도 통상 장례가 나면 두 명의 피리 연주자들과 손으로 두드리는 타악기 연주자들을 고용하고 곡하는 사람들, 곡하는 여인을 헌화하는 사람들을 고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돈이 없게 되면 서로 간에 품앗이를 해주면서 곡을 하게 되고 같이 이 장례를 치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이를 통해 회당장 야이로는 사회적 지위를 봤을 때 한두 사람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곡을 하고 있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피리를 불고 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타악기를 연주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곳에 가서 곡소리했기 때문에, 피리를 불었기 때문에 그 소리가 그 주변까지도 크게 들렸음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즉 그들이라는 죽음의 전문가들이죠. 늘 장례만 전문적으로 인도하고 장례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오늘날의 상조회사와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이들은 죽음을 확인하, 확인하고 피를 불고, 죽임을 확인하고 타악기를 연주하며, 죽임을 확인하고 곡소리하고, 죽임을 확인하고 염을 하고 이 모든 과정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즉 정말로 죽었기 때문에 피리를 불고, 정말로 죽었기 때문에 타악기를 연주하고, 정말로 죽었기 때문에 곡소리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성경에 이 기사를 썼는가? 그것은 바로 진짜 이 딸은 열두 살 먹은 소녀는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딸이 죽지 아니하고 잤다, 자고 있다는 말을 들었던 그 사람들은 비웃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코웃음을 칠 수밖에 없는 것이며, 예수님께서 이들을 내보냈을 때 순수하게 따라서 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 사회로 봐야 됩니다. 지금처럼 그냥 예수님이 오셔서 그냥 나가라니까 다 나가는 것이 아니라 장례 절차에 있어서 장례 절차에 있는 그 사람들을 내보낸다는 것은, 피리 부는 사람들을 내보낸다는 것은, 타악기 연주자들을 내보낸다는 것을, 곡소리 사람들을 내보낸다는 것은 이 장례 자체를 부정한다는 의미고 그들을 모욕하는 행위가 바로 이 유대 사회에서 있었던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하고 성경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 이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은 모욕적인 일이고, 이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은 나의 자기를 무시하는 행위라는 것을 그들 알면서도 순수하게 거기서 빠져나갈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이 소녀가 백 퍼센트 죽었다는 것을 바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이 절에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여 일어나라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죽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앞에서 예수님은 달리다굼 말씀으로 그 소녀를 일으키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즉 말씀이 그 소녀를 일으켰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말씀이 드러났을 때, 말씀의 능력이 있을 때, 말씀이 귀 기울였을 때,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살아나게 되고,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죽은 자가 부활하게 되며, 말씀을 가까이 갔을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말씀의 능력이고 말씀이 치료라는 것이죠.
그것을 믿었을 때 비로소 이러한 기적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죠. 이천십칠 년도에 내가 정말 기적을 바란다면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회당장 야이로처럼 부활의 믿음을 갖고 말씀을 사모해야 된다는 것이죠. 즉 전지전능하신 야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계시고 내 가정 가운데 계시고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에 계시고 우리 교회에 계시고 이 대한민국에 계신다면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망하고 있습니까? 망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이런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 삶도 우리의 모든 직장과 사업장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고백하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부활의 영광이 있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치료의 은혜가 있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위로와 평안이 가득하게 됨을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구하고 간구할 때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고 간구해야 됩니다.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 믿음으로 구하는 사람은 어떤 역사가 있습니까? 마음에 기대감이 넘칩니다. 기대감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이상하게 기도만 하면, 이상하게 말씀만 묵상하면 내 마음 가운데 기대감이 넘칩니다. 와, 올 한 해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실까? 올 한 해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까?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만남의 축복을 주실까? 하나님 앞에 기대와 설렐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고 그 믿음에 있을 때 요동치지 아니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월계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기도하셔서 주여 내 가정을 말씀하시고 나에게 말씀하셔서 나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죽어있는 내 예배를 살려주시고 죽어있는 내 기도가 살아나게 하시고 죽어있는 나의 봉사와 헌신이 살아나게 하시며 죽어있는 나의 모든 모습에서 나의 영적인 모습 살아나게 하시고 또한 내가 살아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됐을 때 놀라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기도할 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진짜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퍼져나가게 되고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부활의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이 우리의 신앙에 있게 하시고 그 믿음 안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나는 할 수가 없사오니 주님이 계셔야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하고 간구하는 자에게 상을 베풀으시는 것을 믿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기도할 때 이천십칠 년도에 모든 삶 가운데 전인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전인적인 회복의 역사, 전인적인 부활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연약합니다. 나약합니다. 그럴 때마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